주니주니루. 여러분, 여기는 어, 청계천 앞입니다. 청계천에 온 이유는 그 이천이십일 년 서울 빛초롱 축제를 해서 왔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오일 일요일까지 한다고 그래요. 청계천 따라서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헐, 청계천 입구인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기 줄 서 있어요. 대기시간 삼십 분. 서울 빛초롱 축제. 우와, 요거 하나 있고 뭔지 모르겠어. 달팽이, 느티나무래요? 느티나무, 바쁘고 지친. 이게 일정한 간격으로 조형물들이 있어요. 불빛이랑. 어, 시크릿 도어. 서울 빛초롱 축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하트 모양인데 카메라에 너무 빛이 밝아서 잘 안 찍혀요. 오, 이거 좀 멋있다. 병정 친구 두 명, 정수리, 치포기. 여기가 끝이구나. 길진 않은데 재밌는 볼거리인 것 같고, 이렇게 이공이일 서울 빛초롱 축제 구경을 끝냈고요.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하니까, 어, 그 시간에 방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른 얼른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안녕. 주니주니루 뿅.